그리고 이야기 속에 남아있습니다. 바로 고려 팔 대 현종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제 현실로 넘어오면 또 다른 와룡의 주인공, 큰 뜻을 이루기 위해 지금까지 움츠려 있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지금 나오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스타킹을 시작으로 어려움을 거치고 많은 오디션을 통과하고 드디어 현역 가왕에서 우승을 차지한 와룡의 실제 주인공입니다. 사천의 아들! 만 수만 명이 됩니다만, 네. 그 중에 우리가 기다리던 바로 그 가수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모셔야 될 것 같은데 안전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박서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아, 아. 그런지 머리에다 누렇게 옷에 연지 곤지 곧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허둥기랑 두둥김기랑 내 팔짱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김기 두둥실 어디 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허둥기단 두둥기둥기단 놀아보자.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실 허리 광내가 허리 광내가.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천인 고향인 사천의 아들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정말 많은 사천 시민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셨는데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역시 똥개도 자기 동네에서로 먹고 들어간다고 <laughs> 그래서 그런지 다른 지역과 다르게 박수가 더 크고 함성도 소리도 좋대요. <laughs> 오늘 박서진 와룡문화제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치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빠가 어부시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옷에 닻을, 닻을 달고 왔더니 얘가 정박을 하고 싶은지 여기를 왜 이렇게 꽂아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 오랜만에 와룡문화제에 초대돼서 왔더니 옛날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와룡문화제 초등학생 때 와룡문화제 시민 노래자랑에 초대, 아니, 가, 노래자랑에 참가를 해가지고 인기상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현진우 선배님의 국민 여러분을 불렀어가지고 그때는 삼천포 실내체육관에서 했었어요. 그때 생각이 납니다. 옛날 생각도 나고 옛날 생각나고 하면서 아, 내가 이만큼 나이를 먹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laughs> 오랜만에 사천에 내려오니까 아는 얼굴도 많이 뵙는 보이기도 하고 앞에 사천시장님도 앉아 계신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햇빛도 빛이 햇빛 다행이네. 다행히 더울 텐데 그래도 시장님께서 이렇게 천막까지 쳐주시고 그래도 얼마나 딴 데는 천막 안 쳐줘가지고 머리 다 까져가지고 돌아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laughs> 다행입니다. 아이고. <laughs> 첫 곡으로 광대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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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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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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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내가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앵콜! 앵콜 하기 전에 올해가 무슨 해인 줄 아세요? 어떻게 아셨어요? 올해가 사천 방문의 해입니다. 통화 삼십 주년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천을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탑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국 여러 곳에서 사천으로 관광 와주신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사천이 아름답게 발전하고 있구나 느꼈던 게 얼마 전에 제가 남일대 해수욕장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촬영을 하고 왔는데 어, 정말 제가 어릴 때 알던 남일대 해수욕장이 더 이쁘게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남일대 해수욕장 한번 방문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더워지기도 하고 이제 수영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이제 물놀이도 하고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앵콜! 신나는, 어, 뭐, 맛있는 냄새 나네? 어, 아, 안녕하세요. 아, 네. 그거 보여요? 아, 뒷모습만 보이겠다. 아이고. 중간중간 돌아볼게요. <laughs> 신나는 곡 메들리를 엮어서 들려드릴 텐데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시는 신나시는 만큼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두 손을 발 박수 쳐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그 소리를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 Let's go!
아, 잘 있거라 사천 항구야. 예, 예. 미쓰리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라 말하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만 사천 항구야. 예! 이절을 더 신나게. 아, 사천 항구야. 미쓰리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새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만 사천 항구야. 예! 다 같이 손만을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 무겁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거리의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더라. 아, 생각사로 제발.
나를 청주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승천의 등불 사천아 울지 마라. 박동치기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홍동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예! 앵콜! 중간에 중간에 시장님 이름 좀 불렀습니다. <laughs> 앵콜 하셨으니까 더 신나는 곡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아리랑 들려드릴게요. 넘어간다. 아침다리 청자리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널라리 콩밭은 열고 아직까지 이 동백 외면다 아리아리 아리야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어디만 긴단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산천으로 넘어간다. 앵콜! 원래는 여기까지가 끝인데 여기는 다른 지역도 아니고 사천이기 때문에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려야 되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드릴게요 이거. <laughs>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예. 아, 네네. <laughs> 어차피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스타일리스트 거거든요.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하시고 앞으로도 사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이 세상에 정답은 없다. 틀린 것이 아니야. 다른 것만 있을 뿐이야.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 낮에 말은 새가 듣고 밤에 말은 지가 듣는다. 하는 일만 꾸준히 하면 꿋꿋이 버티다 보면 언젠가 기회는 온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공짜를 좋아하지 말자. 노력하고 땀 흘리면 얻은 것이 바로 내 거야. 웬만해서 미워하지 말자. 미워하면 나만 손해. 좋은 마음 품고 삽시다. 실패를 했다고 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마라. 때밀서 딩동댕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괴로울 때마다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일 올라오기 힘든 시간대가 바로 이 시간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박서진 씨의 무대가 끝나고 이제 마지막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올라오셨는데.